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잠재력이 높다고 평가받는 다섯 명의 참가자를 순위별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즌 미스트롯사는 시작과 동시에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수준을 넘어 장기적인 스타성과 대중성, 그리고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까지 이어질 성장 가능성을 동시에 갖춘 참가자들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도 현재 가장 폭발적인 반응을 끌어내고 있는 인물이 바로 길려원입니다. 길려원은 이번 미스트롯사에서 초반부터 단숨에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참가자입니다. 그녀의 가장 큰 강점은 이미 증명된 실력입니다. 길려원은 제팔 회 이호섭 가요제에서 대상을 수상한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경연 경험이 아니라 공신력 있는 무대에서 최고 평가를 받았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이력만 놓고 보더라도 길려원은 신예가 아니라 이미 완성 단계에 가까운 트로트 보컬리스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 내에서의 흐름 역시 매우 인상적입니다. 길려원은 등장 이후 각종 시청자 인기 투표와 온라인 반응 지표에서 지속적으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회성 화제성이 아니라 고정 팬층이 빠르게 형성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최종 상위권으로 올라가는 참가자들의 공통점은 실력과 팬덤을 동시에 확보한다는 점인데, 길려원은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보컬 측면에서도 길려원의 강점은 분명합니다. 안정적인 음정과 흔들리지 않는 호흡, 그리고 트로트 특유의 감정을 과장 없이 전달하는 표현력은 심사위원뿐만 아니라 중장년층 시청자에게도 높은 신뢰도를 줍니다. 동시에 무대 매너와 표정 연출에서는 젊은 감각이 살아있어 세대 간 간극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길려원이 단순히 잘하는 참가자가 아니라 현재 흐름상 진선미 구도에 가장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상태에서 하락 요인이 뚜렷하지 않고 오히려 무대가 거듭될수록 평가가 더 좋아지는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런 깊이 있는 분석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길려원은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군 중 한 명이며 최소 톱삼 진입 가능성이 가장 높은 참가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실력, 화제성, 팬덤, 그리고 서사까지 모두 갖춘 길려원의 행보는 앞으로의 경연 흐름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순위에서 두 번째로 주목해야 할 인물은 염유리입니다. 염유리는 미스트롯사에서 단순한 재도전 참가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미 미스트롯 삼를 통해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긴 인물로 이번 시즌에서는 이른바 부활한 실력파라는 서사를 안고 돌아왔습니다.
이 지점에서 염유리는 다른 참가자들과 출발선 자체가 다릅니다. 무대 경험, 방송 흐름에 대한 이해, 그리고 경쟁 구조에 대한 적응력이 이미 완성된 상태입니다. 점 염유리의 가장 큰 무기는 기술적인 완성도입니다. 클래식 성악을 기반으로 한 탄탄한 발성은 고음과 저음을 가리지 않고 안정적인 소리를 만들어내며 긴 호흡이 필요한 트로트 특유의 구성에서도 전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는 감정에만 의존하는 가창이 아니라 계산된 호흡과 정확한 음정 위에 감정을 얻는 방식으로 심사위원들이 가장 선호하는 유형의 보컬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요소는 이미 형성된 팬덤입니다. 염유리는 미스트롯 삼 시절부터 쌓아온 지지층을 그대로 안고 이번 시즌에 합류했습니다. 이는 투표 구조에서 매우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실력이 일정 수준 이상일 경우 결국 순위를 가르는 것은 지속적인 지지층의 존재인데 염유리는 이 조건을 초반부터 충족시키고 있습니다. 무대 해석 능력 또한 염유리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요소입니다. 그녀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구조를 이해하고 감정의 고저를 분명하게 설계합니다. 그래서 무대가 끝났을 때 관객에게 남는 것은 한 부분의 고음이 아니라 한 편의 완성된 이야기입니다. 이런 유형의 참가자는 후반부로 갈수록 평가가 더 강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현재 흐름을 종합해보면 염유리는 단기적인 화제성보다는 후반 안정성이 가장 높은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큰 실수 가능성이 낮고 무대 편차가 거의 없다는 점에서 제작진과 심사위원 모두에게 신뢰를 주는 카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중반 이후 감정 전달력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한다면 순위 상승 가능성 역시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염유리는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완성형에 가까운 기술형 보컬이며 최종 진선미 경쟁 구도에서 결코 배제할 수 없는 핵심 인물입니다. 이번 순위에서 세 번째로 분석할 인물은 유시은입니다. 유시은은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독보적인 화제성을 가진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미스코리아선 출신이라는 타이틀과 더불어 대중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이미 얼굴과 이름을 널리 알린 인물입니다. 이 이력만으로도 유시은은 무대에 오르기 전부터 다른 참가자들과 전혀 다른 출발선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유시은의 잠재력은 단순한 외형이나 이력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녀가 미스트롯사에서 보여주는 가장 큰 강점은 무대 위 존재감입니다. 카메라가 어디에 있든 시선이 자연스럽게 끌리는 안정적인 표정 연출과 몸선, 그리고 노래와 동작을 동시에 소화하는 능력은 방송형 인재로서 매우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보컬 측면에서 유시은은 전통적인 정통 트로트 창법과는 다른 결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대중가요에 가까운 맑고 정제된 톤을 기반으로 하며 이를 트로트 리듬 위에 자연스럽게 얹는 방식입니다. 이 점은 젊은 시청자층과 트로트 입문층에게 강하게 어필할 수 있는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미스트롯 시리즈가 점점 세대 확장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을 고려하면 유시은의 포지션은 매우 전략적입니다. 또 하나 주목해야 할 부분은 유시은이 만들어내는 미디어 파급력입니다. 방송이 나간 직후마다 관련 영상과 기사, 온라인 반응이 빠르게 확산되는 구조는 제작진 입장에서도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한 관심을 넘어 프로그램 전체의 화제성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실제로 미스트롯 시리즈에서 최종 상위권에 오른 인물들 중 상당수는 이러한 미디어 확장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었습니다. 물론 보컬의 깊이나 전통적인 한서린 감정 표현에서는 아직 성장의 여지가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유시은이 이 단점을 인지한 상태에서 무대를 점점 조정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회차가 거듭될수록 표현이 과하지 않게 정제되고 있으며 감정 전달 역시 점점 안정적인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유시은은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강력한 대중 확장형 카드입니다. 우승 후보로 단정 짓기에는 아직 변수도 존재하지만 화제성, 이미지, 성장 가능성이라는 세 요소를 동시에 고려할 경우 후반부로 갈수록 순위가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참가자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네 번째로 주목할 인물은 김산하입니다. 김산하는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전통적인 색채를 지닌 참가자 중 한 명입니다. 그녀는 이전부터 여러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무대 경험을 꾸준히 쌓아왔으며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이미 자신만의 음악적 방향성을 확립한 상태로 이번 시즌에 합류했습니다. 이 점은 단기적인 임팩트보다 장기적인 안정성을 중시하는 평가 구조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김산하의 핵심 경쟁력은 국악 기반의 발성에서 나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힘을 과도하게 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울림을 만들어내며 한 소절만 들어도 전통적인 결이 분명하게 느껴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미스트롯 시리즈가 일관되게 높게 평가해온 요소로 심사위원들의 취향과 매우 잘 맞아떨어지는 지점입니다. 무대에서 김산하는 감정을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노래의 흐름에 맞춰 감정을 차분하게 쌓아 올리는 방식을 택합니다. 이로 인해 첫 무대에서는 다소 조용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곡이 끝날 무렵에는 묵직한 여운을 남기는 구조를 만들어냅니다. 이런 유형의 참가자는 후반부 경연에서 평가가 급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김산하의 곡 선택 감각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색과 발성에 맞지 않는 곡을 무리하게 소화하려 하지 않으며 항상 자신의 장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레퍼토리를 선택합니다.
이는 실수를 최소화하고 평균 점수를 꾸준히 끌어올리는 전략으로 장기 레이스에서 매우 유리한 방식입니다. 현재 김산하는 폭발적인 화제성보다는 안정적인 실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스트롯의 역사에서 보면 이러한 유형의 참가자들이 어느 순간 상위권을 굳건히 지키며 결승 무대까지 올라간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특히 심사위원 점수가 중요한 국면에서 김산하의 존재감은 더욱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종합하면 김산하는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심사위원 친화적인 참가자 중 한 명이며 후반부 흐름에 따라 순위가 한 단계 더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을 충분히 갖춘 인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순위에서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분석할 인물은 정연우입니다. 정연우는 미스트롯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존재감을 지닌 참가자입니다. 그녀는 이천이십오 년 미스코리아 진 출신으로 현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의 아이콘 중 한 명입니다. 이런 인물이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도전한다는 사실 자체만으로도 미스트롯사는 시즌 초반부터 강력한 화제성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정연우의 가장 큰 강점은 이미지가 만들어내는 기대감입니다. 그녀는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노래 이전에 이미 하나의 서사를 완성합니다. 완성도 높은 외형, 안정적인 태도, 그리고 카메라를 정확히 인식하는 시선 처리 능력은 방송형 인재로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 실력과는 다른 차원의 경쟁력으로 프로그램 전체의 주목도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보컬 측면에서 정연우는 아직 성장 단계에 있습니다. 정통 트로트 창법에서의 깊이나 감정의 농도는 다른 실력파 참가자들에 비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그녀가 자신의 한계를 인지하고 무대마다 점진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리한 고음이나 과장된 감정 표현을 피하고 안정적인 전달을 우선시하는 전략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요소는 대중 반응의 확장성입니다. 정연우의 무대는 트로트 팬층뿐 아니라 기존 미스코리아 팬층, 그리고 일반 대중의 관심까지 동시에 끌어들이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투표 국면에서 매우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며 프로그램이 후반으로 갈수록 영향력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점. 미스트롯 시리즈의 특성상 최종 상위권에는 항상 상징적인 인물이 한 명 이상 포함되어 왔습니다. 정연우는 바로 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가장 유력한 후보입니다. 비록 현재 시점에서는 우승 후보로 단정하기는 이르지만 성장 서사가 완성될 경우 순위 상승 여지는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정현우는 미스트롯 사에서 가장 이미지 파급력이 큰 참가자이며 프로그램이 만들어내고자 하는 새로운 흐름을 상징하는 인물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다섯 명의 참가자는 단순히 현재 성적이 좋은 인물이 아니라 미스트롯 사라는 프로그램이 끝난 이후까지를 함께 그려볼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인물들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의 장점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실력, 이미지, 서사, 팬덤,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라는 여러 요소가 각기 다른 비율로 결합되어 있으며 바로 이 다양성이 이번 시즌을 예측하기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미스트롯 시리즈는 언제나 단순한 가창력 경연이 아니었습니다. 시청자들이 진정으로 기억하는 인물은 노래를 잘한 사람보다 이야기와 변화를 보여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시즌의 상위권 구도는 마지막 회차까지 유동적으로 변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초반 강자가 끝까지 버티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중반 이후 급부상하며 판도를 뒤흔든 사례도 반복되어 왔습니다. 길려원은 현재 가장 완성도 높은 균형형 카드로 평가받고 있지만 이는 동시에 더 높은 기대치를 짊어졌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염유리는 안정성과 기술력이라는 무기를 바탕으로 후반부 강세를 노릴 수 있으며 유시은은 프로그램의 외연을 넓히는 역할을 통해 존재감을 계속 키워갈 가능성이 큽니다. 김산하는 심사위원 중심의 평가 국면에서 조용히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유형이고 정현우는 상징성과 화제성이라는 변수를 통해 흐름 자체를 바꿀 수 있는 카드입니다. 이 다섯 명이 만들어내는 구도는 단순한 순위 경쟁이 아니라 미스트롯사가 어떤 방향의 스타를 탄생시키고자 하는지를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정통 트로트의 계승인지, 새로운 세대와의 접점인지, 혹은 이미지와 서사의 결합인지에 따라 최종 결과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의 순위는 확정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일 뿐입니다. 결국 미스트롯사의 진짜 승자는 마지막 무대에서 결정됩니다. 그 순간까지 얼마나 성장했는지, 얼마나 설득력 있는 이야기를 완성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는지가 최종 결과를 좌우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다섯 명의 이름이 특별한 이유는 그 모든 가능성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남은 경연에서 누가 흐름을 잡고 누가 판을 뒤집을지 그 과정 자체가 이번 시즌을 끝까지 지켜봐야 할 이유가 될 것입니다.